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하다고 보세요?
음.
짧게 짧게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저는 짧게 짧게요.
네네네.
많은 게 있는데 저는 지금도 생각하고 있지만 또 너무나 터무니없이 뭐 터무니없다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우리 전북을 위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새만금, 진부한 얘기 같지만 예, 새만금이고
음, 정말 진부해요.
음,
중국과 터널을 또 해저 터널을 뚫어야 된다.
네.
음, 음,
예.
자, 지금 제가 지역 발전을 위해서
예.
음,
무엇이 필요하냐라고 이제 여쭤본 거는 이제 약간 대화를 이제 build up 하려고 했던 건데,
음, 음,
음,
예.
그 통합에 대해서 완주군의 어떤 소지역주의들 지적이 되거든요.
그걸 소지역주의로 몰아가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통합에
음.
예.
대해서는 무조건 반대신 거예요? 아니면 네네.
무조건 반대는 아니고요. 저는 완주를 먼저 시로 만들어야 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한번 완주가 자, 의료원 없어요.
음,
법원도 없어요.
음,
세무서도 없습니다. 한번 보세요. 2만 조금 넘는 다 군의 의료원 다 있어요.
음.
오, 맞아요. 무주에도 의료원 있는데.
완주는 없습니다.
그게 아마 또 전주하고 굉장히 인접해 있고,
가까워서.
그전에는 완주군청이 전주에 있어서 그랬는데 지금 완주군청은
네. 전주에 있었잖아요.
음,
용주로 옮겼어요.
음.
음,
그러면은 완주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족도시 기능을 좀 만들어 놓고
음, 음,
자, 그러면 전주시에서 완주군에다가 병원도 만들어주고 뭣도 해주고 그 걱정하는 것처럼 그 혐오시설 주지 않고 뭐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 아 일단은 어떻게 생각하실 거예요?
군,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게 지켜지겠습니까?
전 지켜질 거라고 보는데.
안 지켜집니다.
<laughs>
전주는 65만이고 완주는 이제 10만 됩니다.
음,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음, 음,
자, 일단은
시대 시로 만들어서, 시대 시로 만들어서,
네. 그 다음에 논의해야 한다.
근데 그런 예가 있었나요, 지금까지?
음,
그리고 만약에 전주 완주와 통합이 된다면 지금에서 65만 대 10만 대 75만이에요. 무슨 이득이 있죠?
음, 음,
그건 이제
대광법이 적용되는 최소한 광역도시가 돼야 되잖아요.
음,
저는 만약에 그러려면 전주와 완주와 익산을 통합해라.
음,
음,
세 개의 시가 통합이 되면 100만이 넘고 우리 대광법 적용되잖아요.
음.
서로 간에 윤리할 수 있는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음,
결국에 익산시까지
무조건 전주와 완주만 통하지 마라.
음,
합치자는 거는 완주를 통합하는 건 난 무조건
예. 예.
음.
반대다. 이제 이렇게 읽히네. 그렇죠.
무조건 반대는 아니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현 상황에서.
예.
어,
자, 그럼 일단 이제 완주군이 시가 되기 위해서는 또 노력들이 필요해요. 현재 법제상으로는 15만 이상이 되어야 시가 되는데 그럼 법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15만 원 돼야죠. 예. 그렇죠.
10만으로.
특례시는 만들 수 있고 완주군만 시로 해달라고 하면 안 해주죠.
음, 음,
완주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대한민국의 군들이 많이 있어요.
네,
음.
그거 같이 해야죠, 같이.
음, 알겠습니다.
예. 예.